네, 말씀 훈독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사람을 그리워합니다. 사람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지극히 귀한 것입니다. 그것이 도수가 차면 사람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갖고 그 사람을 대하게 되면 사람을 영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서려고 해도 다리가 굳어서 일어서지지 않는 것입니다. 통일교회 출발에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사람을 그리워해야 됩니다. 자기 처자가 문제가 아닙니다. 뜻을 위하여 사람을 그리워해야 됩니다.
원리 원본의 내용에 감동을 받은 아마 역사적으로도 통일교의 원리를 접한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 협회장은 나를 만나지도 않고 제자가 되겠다고 했습니다. 편지를 써서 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영원히 선생님을 시봉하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라고 맹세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서울에서 부산 영도로 내려가 21일 동안 수련회를 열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성은 우리가 필설로는 다 묘사할 수 없는 실로 무한의 경지입니다. 그러기에 인류 최고의 화가가 그린 그림일지라도 살아있는 한떨기 야생화에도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한낱 보잘것없는 꽃 한 송이를 창조함에 있어서도 이처럼 만물 만상과 조화를 이루고 공생 공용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물며 당신의 자식이요 영원한 사랑의 상대자이며 상속자로 창조한 인간의 위상은 어떻겠습니까? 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11월 셋째 주 성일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식구님들께 하늘 부모님의 사랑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우리 날씨가 아주 조금 찹니다. 우리 따뜻하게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난주 우리 교회는 우리 삼지구 우리 천지인 참부모님 주관 우리 효정 청평 특별수련회 다녀왔습니다. 우리 교직원들은 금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 청평 수련을 받았고 일반 식구들은 토요일서부터 일요일까지 다녀왔습니다. 우리 청평을 자주 가는 식구도 계시지만 이번에 보니까 정말 오랜만에 청평 수련을 가는 식구님이 많이 계셨습니다. 우리 오랜만에 찬양, 성지기도, 또 정심원 기도, 철야를 참여하면서 많은 은혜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직원 가운데는 우리 청평에 처음으로 가시는 분이 계셔서 다들 좀 걱정을 했는데 마지막 소감을 들어보니까 좋은 느낌을 받았다라고 하는 소감을 발표하는 것을 보면서 이번 청평 수련이 참 좋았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금요일날 참석을 해서 일요일까지 식구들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제가 특별한 그 소감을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 교직원 청평 수련 일정 가운데서 우리 토요일날 우리 본향원 참배가 있었습니다. 본향원 참배를 할 당시에 우리 교직원들이 참 아버님께 경배를 하고 다 같이 마음으로 진심으로 기도를 드리니까 아버님이 우리 선문대학교 교직원들이 왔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본향원 참배 이후에 우리 천정궁 견학을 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부터 우리 직원이 나와가지고 아주 자세하게 하나하나 우리 그림서부터 모든 조각까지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저도 처음 청평을 많이 다니긴 했지만 천정궁에 그런 깊은 의미가 있는지 저도 처음 들었습니다. 아주 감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천정궁 우리 직원으로부터 천정궁 박물관 설명을 듣다가 문득 아주 멋있는 사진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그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우리 아버님, 어머님이 원리 원본에 두 분이 손을 이렇게 얹으시고 기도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사진이 너무 마음에 와 닿았고 아름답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천정궁 우리 직원의 설명에 의하면 이 사진은 특별한 사진이라고 합니다. 2008년 우리 5월 28일 우리 아침 식사 시간에 우리 당시 우리 협회장님이셨던 우리 한선주 총장님께서 원리 원본에 관한 보고를 직접 참 부모님께 드렸더니 그 원리 원본을 탁 받고 나서 원리 원본아 정말 잘 왔다. 네가 이제야 왔구나 라고 <laughs> 말씀하시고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어머님과 아버님이 손을 이렇게 포개시고 원리 원본이 다시 돌아온 것에 대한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고 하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원래 원본은 우리 제1은행 금고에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천정궁이 봉헌되고 또 수장고 이 보관 장치가 잘 마련이 되어서 이제 천정궁으로 옮기게 되는 과정 가운데서 우리 당시 우리 총장님께서 우리 아버님께 보고를 받고 또 아버님은 그것을 보고 매우 기뻐하셨다는 설명을 듣고 아, 이 사진이 정말 의미 있는 사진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버님께서 원리 말씀을 찾을 때 우리는 늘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모래사장 가운데서, 한강 모래사장 가운데서 바늘 하나를 찾는 심각한 심정을 갖고 원리를 규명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두 가지 계시를 주셨습니다. 식민지 관계는 부자지 인연, 하나님의 사랑은 집단거리를 통해서 온다 라고 하는 말씀을 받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창조는 무엇인지, 또 타락은 무엇인지, 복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라고 하는 전체 원리를 규명하는 과정은 결코 인간의 힘만이 아닌 우리 참 아버님, 참 부모님의 지극한 눈물과 피와 땀과 정성으로 일구어진 원리의 말씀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고, 그 원리 원본을 포개고 기도하시는 장면에 정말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원리가 얼마나 위대한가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혹시 원리 원본 직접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직원한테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니까 그것은 복사본이라고 합니다. 수장고에 잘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원리 원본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갑자기 우리 유효원 우리 협회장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유효원 초대 협회장님은 우리 아버님을 만나지도 않고 부산에서 두 명의 전도사에게 원리 원본 5권 가운데서 2권을 빌려서 읽고 전도가 되신 분입니다. 이 2권을 빌려서 읽고 우리 방금 우리가 훈독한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아버님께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의 제목이 이 한 몸 바칠 영광의 날을 기다리며. 오늘 유효원 협회장님 편지의 제목에 따라 말씀 제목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영광의 날을 기다리며. 이 편지를 읽을 때마다 어떻게 사람이 이런 편지를 쓸 수 있을까 한없이 부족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 유효원 초대협회장님은 간절한 마음으로 아버님을 향해 글을 통해서 심정이 흐르고 있는 내용의 편지를 썼습니다. 제가 오늘 그 편지의 일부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읽어보신 분이 많겠지만 다시 한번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몸 바칠 영광의 날을 기다리며 귀하신 몸 머리 둘 곳 없으신 사정 하문하옴에 심히 민망하옵니다. 그러하오나 만삭의 산모에 오는 진통의 몸부림인가 하옵기에 옥동자를 맞을 희망과 기쁨으로 위로하와 다행한 일인가도 생각하옵니다.
광야로 향하던 예수님의 심정을 연상하옵고 가슴을 부둥켜 안고 울던 지난 일요일 모였던 기도의 시간의 식구들을 다시 추상하오니 눈등이 뜨거워집니다. 6천년 역사의 비원리 궤도 위에 누가 일찍이 흘려본 일 없는 귀하고 값있는 눈물이었습니다. 생각 사록 오직 가마간폐하옵니다. 중심을 잃고 몸부림치던 한 달 전의 나, 들리는 듯 듣지 못했으며 보이는 듯 보이지 않던 진리 세계를 찾다가 부심하던 나, 이 나는 지금의 한 대상 위치를 찾아 움직이지 않으려고 애쓰는 나와는 너무나 먼 거리에 선 나입니다. 이제는 이 나가 누구인지 발견했습니다. 이제는 이 나가 누구인지 발견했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말이 굉장히 마음속에 와닿습니다. 병으로 서울 경성의대를 다니다가 낙향하시고 인생의 고민을 하시다가 이 원리 원본을 만나 빛을 느끼시고 희망을 느껴서 이제는 이 나가 누구인지 발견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유효원 초대협회장님의 심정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원리 수련의 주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리 수련 받을 때마다 항상 현수막에 썼던 아주 중요한 구절, 여러분 혹시 생각나십니까? 예, 참된 나를 찾아서. 예, 오늘 우리가 이 편지의 내용에 따라서 이 나가 누구인지 발견했다라고 하는 말씀에 따라서 이 참된 나를 찾아서라고 하는 말이 여기에서 생긴 것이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또 일부분 읽어보겠습니다. 알았길래 천하를 주고도 바꾸지 못한다는 생명의 가치를 인정케 됩니다. 하늘과 나 사이에 지워진 미미하오나마 그 회로의 선상에 놓인 자아를 발견했습니다. 이로써 나는 완전한 해방을 볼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쁘고 즐겁습니다. 앞에 가로막혔던 벽이 무너졌습니다. 얼굴에 쓰여진 베일이 벗겨졌습니다. 이렇듯이 나를 찾았다는 말은 하늘을 찾았다는 말이었고 동시에 만물을 찾았다는 말임을 알았습니다. 나를 찾았다는 말은 하늘을 찾았다는 말이고 만물을 찾았다는 말입니다. 결국 그 원리 원본 가운데서 두 권을 읽고 원리의 모든 이치를 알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이 한 몸을 이 뜻을 위해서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바치겠다라고 하는 편지를 쓰신 유효원 협회장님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옵니다. 자, 오늘 우리 이 말씀과 더불어서 오늘 훈독한 말씀을 다 같이 한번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성경 1403페이지, 예, 스크린에 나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성은 우리가 필설로는 다 묘사할 수 없는 실로 무한의 경지입니다. 그러기에 인류 최고의 화가가 그린 그림일지라도 살아있는 한 떨기 야생화에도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한낱 보잘것없는 꽃 한 송이를 창조함에 있어서도 이처럼 만물만상 조화를 이루고 공생공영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물며 당신의 자식이요 영원한 사랑의 상대자이며 상속자로 창조한 인간의 위상은 어떻겠습니까? 예, 당신의 자식이요 영원한 사랑의 상대자이며 상속자로 창조한 인간의 위상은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 참부모님 말씀을 통해서 이 원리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이 어떤 관계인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 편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나옵니다. 자, 시작. 미미한 어린 양으로 거두시와 뜻 이룸에 도움되고자 합니다. 부르심에 응하여 이 한 몸 바칠 영광의 날 있기를 바라나이다. 길이 길이 영광의 빛 되옵소서. 아멘. 예, 뵙고 싶은 마음 간절합니다. 한 번도 아버님을 만나보지 않았습니다. 미미한 불구의 몸이오나 어린 양으로 거두시와 뜻 이룸에 도움되고자 합니다. 부르심에 응하여 이 한 몸 바칠 영광의 날 있기를 바라나이다. 길이 길이 영광의 빛 되옵소서. 아멘. 예, 우리 원리 원본을 읽고 이 편지 속에 절절한 심정을 담아서 편지를 썼습니다. 우리 유효원 초대협회장님의 편지이지만 우리 통일교회를 다닌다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원리를 듣고 전도가 되었기 때문에 이 원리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요구하는 목표, 자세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우리 식구님들 되시길 바라고, 혹시라도 이 유효원 협회장님의 편지를 한번 정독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교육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훈독한 말씀 가운데서 중간 부분은 바로 아버님의 이 편지를 받고 아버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리 원본의 내용에 감동을 받은 아마 역사적으로도 통일교의 원리를 접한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 협회장은 나를 만나지도 않고 제자가 되겠다고 했습니다. 편지를 써서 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영원히 선생님을 시봉하는 제자가 되겠습니다라고 맹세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서울에서 부산 영도로 내려가 21일 동안 수련회를 열었습니다. 이 편지를 받고 아버님은 유효원 초대협회장님을 위해서 직접 21일 수련을 부산에서 주관하셨습니다. 그 수련은 일정도 계획도 없는 수련이었고 오직 아버님만 주관하셨습니다. 증언집을 다시 한번 찾아보니까 한없이 기도하시다가 또 한없이 말씀하시다가 또 한없이 찬송하시다가 모든 전체 일정을 오직 아버님만 주관하셨는데 우리 참석한 수련생들이 모두 영적인 체험을 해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인생의 결정적 변화의 계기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증언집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이 수련을 받고 우리 유효원 우리 초대협회장님은 일기에 소감문을 썼습니다. 그 일기를 제가 다시 한번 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하자면 선생님은 밤을 새워가며 땀과 눈물로써 나에게 지를 뿌리시고 정을 이끄시어 의로 내닫게 하심으로써 진과 미와 선을 거두어 오신 것입니다. 사실상 나는 선생님과의 회우의 열매로서 참을 깨달았고 아름다움을 느꼈으며 좋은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라고 일기를 쓰셨습니다. 원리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원리를 통해 사람의 질적인 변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적으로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리는 사랑입니다. 원리는 참 사랑입니다. 결국 유효원 초대협회장님도 원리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고 참 부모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 한 몸 바칠 영광의 날을 기다리며 라고 하는 편지를 쓰셨던 것입니다. 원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사랑의 통로입니다. 믿습니까? 예, 이번 청평 우리 수련에서 또 저는 한 가지 원리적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우리 충남교구 원리 수련회 강사였습니다. 지금도 원리 수련 후편 강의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로운 사람에게 원리 강의를 할 때마다 항상 기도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참 부모님 입장에서 수련생을 진심으로 참 사랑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기도를 하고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수련 강의는 영적인 분위기가 참 민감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번 천정궁, 지난주 토요일 날 천정궁 2층에서 특별 기도실에서 특별 기도실에 가니까 말씀을 뽑는 이 카드가 있습니다. 다 같은 말씀이 아니고 뽑는 사람에 따라서 전부 다른 말씀을 뽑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도 말씀을 딱 뽑았는데 저에게 가장 맞는 말씀을 딱 뽑았습니다. 그 천정궁 기도실에서 그 말씀을 읽는 순간 이 전율이 오면서 하늘이 내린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스크린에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뽑았습니다. 통일 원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충신, 열려, 하나님의 효자, 효녀가 되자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원리 원문에 감동을 받고 그 의미를 생각하고 있는데 카드를 딱 뽑았는데 통일 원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원리입니다라고 하는 말씀을 뽑으면서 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수련에 인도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고 더욱더 내가 심정적으로 원리를 강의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고, 이제부터 강의를 할 때 먼저 내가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 부모님의 참된 아들, 딸이 되고 수련을 받는 사람들에게 참 사랑으로 하나님과 참 부모님께 연결시켜 참된 아들과 딸이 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원리의 소중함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늘 원리를 듣고 원리를 잘 알고 있지만 1년에 딱 한 번은 원리 강론을 훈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장하고 우리가 느끼고 우리가 더욱더 발전할수록 하나님께서 이 원리를 통해서 다른 깨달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원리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참 사랑의 내용이 있어진다는 내용입니다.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더욱더 참사랑의 농도가 깊어지는 것, 이것이 원리적인 깨달음을 얻어가는 것이고 원리를 더욱더 깊게 알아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 훈독한 말씀 가운데서 첫 번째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사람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사람을 그리워합니다. 사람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지극히 귀한 것입니다. 그것이 도수가 차면 사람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갖고 그 사람을 대하게 되면 사람이 영물 때문에 그 사람의 자리에서 일어서려고 해도 다리가 굳어서 일어서지지 않는 것입니다. 통일교의 출발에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사람을 그리워해야 됩니다. 자기 처자가 문제가 아닙니다. 뜻을 위하여 사람을 그리워해야 됩니다. 진심으로 사람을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 하늘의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원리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 깊어지는 것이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고 사람과 관계가 좋아지는 것이 원리를 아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우리 교회가 축복식이 있습니다. 이번에 5가정이 참여하게 됩니다. 어제 우리 장로님, 목사님과 같이 이번 주 토요일 축복식을 위해서 잠깐 회의를 하는 과정 가운데서 특별한 영감을 받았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활동을 할 때마다 미리 준비한 것도 아닌데 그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토요일 날 참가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또 미리미리 준비된 것처럼 얼굴 표정이 밝은 것을 보면서 도대체 어떻게 이런 상황이 발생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 그 준비하시는 우리 5가정들이 전부 일심일체가 되어서 많은 정성을 들이고 계셨습니다. 기도가 깊어지고 말씀이 깊어지고 원리의 깊이가 깊어지니까 사랑이 커지고 사랑이 원력이 생겨서 가는 곳마다 사람이 붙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믿습니까? 하늘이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이 축복식을 하게 될 때 하늘의 사랑이 함께해서 많은 사람들이 중생함, 이 축복을 받은 감사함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 촉망받는 학생으로 성장하던 우리 유효원 초대협회장님은 졸업하기도 전에 다리에 병을 얻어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생애 막다른 골목에서 전도사 2명을 만나가지고 원리를 만나서 영광의 날을 기다리며 라고 하는 편지를 아버님께 올리고 일생 아버님을 따라가겠다라고 맹세를 했습니다. 유효원 우리 초대 협회장님께서 성화하시기 직전에 우리 아버님이 우리 협회장님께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선생님을 만나서 지금까지 이렇게 나왔는데 끝을 어떻게 맺을 것이냐 라고 물었더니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영원히 변치 않겠습니다 라고 마지막 말씀을 하면서 성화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최후의 순간까지 아버님 앞에 믿음을 지키신 것입니다. 제가 당진교회 사무국장 시절 당진교회를 순회를 하다가 당진교회 기도실에 붙어있던 휘호를 발견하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사진을 좀 잘못 찍어가지고 좀 위에가 잘렸습니다. 유효원 협회장님께서 쓰신 일편단심이라는 글입니다. 원리를 듣고 일생을 결심하고 결코 변하지 않았던 우리 선배 우리 협회장님의 삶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도 원리를 듣고 나의 삶을 비교해 보면서 원리의 틀 안에서 점점 더 원리를 깊게 이해하고 참 사랑으로 성숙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자세입니다. 참 아버님께서 손을 얹고 원리 원본을 놓고 기도하시면서 원리가 이 땅에 출현한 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감사한 일인가 라고 하는 것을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 원리를 듣고 받은 우리는 그 가치를 마음에 새기고 깊게 깊게 깨닫고 깊게 알고 더욱더 참사랑을 성장시키는 자랑스러운 식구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니다. 참된 나를 찾아서 라고 하는 원리 수련을 받고 모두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원리 말씀 하나하나가 우리의 귀에 들리고 우리의 심정에 울리기까지 참 아버님께서 얼마나 심각한 피와 땀과 눈물의 길을 걸으시고 찾으신 말씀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값없이 우리 심정에 상속하는 것이 아니라 귀한 가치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달아 더욱더 참사랑이 충만한 자랑스러운 축복가정 될 수 있도록 허락하고 인도하여 주시옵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면서 축복중심가정 권순구 이름으로 보고하고 아뢰었사옵나이다.